네, 안녕하십니까. LG트윈스의 2023 애리조나 스프링캠프. 이제 거의 캠프의 절반이 지났어요. 벌써 시간이 굉장히 빨리 갔습니다. 이제 절반만 기다리면은 또 시범 경기, 그리고 3월에는 WBC 대회가 있기 때문에 저도 올해 개막이 좀 더 기다려지는 것 같고, 또 어떤 시즌을 보일지, 또 감독이 바뀐 첫 시즌이니까 어떤 모습을 보일지가 굉장히 기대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LG트윈스 애리조나 스프링캠프 소식 오늘도 한번 여러가지 소식들을 가져왔습니다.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김현수 선수 이야기를 좀 가져와 봤습니다. 김현수 선수가 지금은 주장에서 물러나 있지만 역시 팀의 어떤 고참급의 선수로서 맏형 역할을 해주고 있고, 영입했을 때부터 이제 팀의 문화를 바꿔놓은 그런 선수거든요. 물론 이 선수가 뭐 꼰대라고 볼 수도 있고 잔소리가 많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만큼 또 잘했을 때는 또 시즌 중에는 선수들 막 용품들도 막 챙겨주고 또 맛있는 것도 많이 사주고, 정말 이 선수단이 하나 되기를 위해서 또 후배들이 잘 되길 바라는 마음으로 이렇게 잔소리를 하곤 하는데, 또 김현수 선수가 모범을 보이거든요. 리더십이 있기 때문에 또 후배들이 따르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뭐 여러 가지로 뒤에서 많이 챙겨주는 그런 스타일의 리더입니다. 또 선수협 회장까지 됐고 요번 대표팀에서도 주장을 맡게 되는데, 역시 올해 캠프에서도 이 선수의 영향력 상당히 큰 것 같습니다. 7일날 야수조 전원을 집합해서 노력을 해야 된다, 고통 없이 얻는 것은 없다라는 것을 강조를 했어요. 아무래도 김현수 선수도 젊었을 때 고생 많이 했거든요. 지명 못 받고 육성 선수로 입단을 해서 또 퓨처스에서 출발을 했고, 누구보다 열심히 노력해서 국가대표까지 올라왔고 또 메이저리그까지 갔던 그런 커리어를 자랑하는 김현수이기 때문에 정말 어려웠을 때와 또 많은 실패도 겪었었죠. 한국 시리즈에서 그 끝내기 병살타로 준우승을 만들기도 했었고, 또 단기전에서 막 홈런 치고 그때 왕뚜껑 CF도 찍었잖아요. 경기가 취소돼가지고 또 홈런이 날아가서 그 시리즈가 또 넘어가는 그런 여러 가지 일들을 겪었습니다. 이렇게 경험에서 나오는 김현수 선수의 조언인 것 같은데, 그래서 어렸을 때 따라잡기 위해서 다른 어린 선수들보다 100배, 1000배는 더 노력했다고 자부할 수 있다. 이거는 이제 전 두산의 선수인 오재원 선수가 인스타로서 내가 옆에서 봤는데 인정한다. 김현수는 인정이다. 이런 또 게시글을 올렸어요. 그래서 어쨌든 김현수 선수가 어렸을 때부터 노력을 했기 때문에 또 선수들이 노력도 하지 않고 이 우는 모습을 봤다고 합니다. 플레이오프에서 번트 병살타 치고 울길래 뭐 그런 걸로 우냐. 일단은 본인도 이 한국 시리즈 그 끝내기 병살타 쳤을 때를 울었다, 많이 울었던 경험이 있다. 하지만 운다고 상황이 바뀌는 것도 아니고 또 준비가 결국 안 돼 있었던 것이다. 그래서 준비를 더 해서 그런 걸 좀 털고 시즌을 새롭게 준비할 때 더 열심히 하면 그런 상황이 안 생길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김현수 선수, 문보경 선수에게 또 조언을 했고, 모든 선수들에게 이제 강압적으로 훈련을 시킬 수는 없지만 본인이 준비를 안 해놓고 결과가 안 좋다고 뭐 울고 좌절하고 이런 건 아닌 것 같다. 그만큼의 노력을 해라, 이렇게 조언을 했습니다. 그래서 김현수 선수의 조언을 또 받아들이고 선수들이 성장을 할 수 있다면, 지금 뭐 채은성 선수 지금 팀을 떠나긴 했지만 또 이형종 선수, 뭐 이천웅 선수 이렇게 기존의 김현수 선수보다 살짝 어린 동생들 말고 이제는 완전 한 10살 차이 넘게 나는 선수들이 또 선수단에 많기 때문에 김현수 선수의 이런 어떤 애정어린 조언인데 이게 또 잘 받아들여져가지고 젊은 선수들이 또 좋은 활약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고, 다행히 또 받아들이는 선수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김현수 선수가 요번 캠프에서 문보경 선수가 조금 훈련을 잘 안 하는 것 같으니까 문보경 선수랑 같이 7시에 나와가지고 같이 나와서 가장 먼저 훈련장에 나와서 연습을 했고, 이에 문보경 선수는 김현수 선수가 이제 대표팀 차출을 위해서 대표팀 캠프로 이동을 해도 나 혼자 나와서 이 아침 일찍 나와서 하는 루틴을 깨지 않고 연습하겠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문보경 선수도 지난 시즌에 잘했지만 올해 더 잘하기 위해서 또 김현수 선수와 함께 열심히 또 훈련을 하고 있고, 다른 선수들도 뭐 자유지만 훈련이 많다고 사실은 뭐 잘 되는 건 아니고 훈련을 또 적게 해도 타고난 선수들은 정말 잘하는 <laughs> 경우들이 있거든요. 그러나 이제 또 안 됐을 때 좀 아쉬워하지 말고 준비를 좀 잘 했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김현수 선수가 지난해 가을 야구에서는 팀은 좀 아쉽게 탈락을 했지만 본인이 또 4할 1푼 1리로 나름 선전을 했는데 포스트 시즌 때만 좀 배트를 짧게 쥐는 변화를 선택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올해도 좀 안 좋을 때는 이렇게 변화를 줘가면서 뭐 당장 이제 계속 짧게 치겠다 이게 아니라 뭐 안 좋을 때 슬럼프에서 빨리 빠져나간다거나 혹은 이제 단기전 같은 때에서 투수의 공이 더 빠르게 컨디션 100%로 준비를 하면 더 타자들은 좀 타이밍이 늦거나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에 좀 대처를 나름대로 지난해에는 해봤는데 잘 됐으니까 올해는 또 어떻게 변화를 줄지가 상당히 기대가 되고, 우승할 수 있다고 매번 믿으면서 가을 야구를 또 준비를 하겠다라는 각오를 밝혔습니다. 그래서 두산에서도 사실은 가을 야구에 매번 나갔는데 결국에는 우승한 거는 2015년이 됐다. 오래 걸렸다. 그러니까 LG에서도 계속 두드리다 보면은 언젠가는 우승을 할 수 있지 않을까. 근데 이제 오래 됐거든요, LG에서도. 그래서 요때쯤에 이제 김현수 선수가 한 살이라도 더 젊을 때 한번 진짜 뭐 올해가 됐든 내년이 됐든 일단 코리안 시리즈에 먼저 나가고 한번 진짜 대권 도전 한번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올해 페넌트 레이스부터 쭉 잘 치고 나가는 게, 준비를 잘해서 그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김현수 선수의 잔소리가 있었고, 이제 김현수 선수를 포함해서 WBC 대표팀에 발탁된 선수들은 대표팀 캠프에 현지 시간으로 14일에 2시간 거리에 있는 투싼으로 이동해서 합류를 합니다. 그래서 김현수 선수가 대표팀 경험도 많고 또 이 선수들 가운데서는 또 가장 많이 또 올해 대표팀에서 어떻게 해야 될지를 알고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미리 이제 국내에서 한번 오리엔테이션이라고 해야 되나요? 소집을 했을 때에도 모든 선수들이 김현수를 보고 있었다. 그리고 이제 대표팀에 처음 나가는 뭐 정우영이라든지 김윤식이라든지 조언을 해줬다고 하죠. 너무 무리하지 말고 대표팀은 대표팀대로, 팀에서는 또 팀에서대로, 너무 오버페이스를 하면은 팀에서 시즌을 망칠 수 있으니까 부담 없이 그냥 하던 대로 하라고 또 조언을 해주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대표팀에 임하는 또 김현수 선수가 주장이잖아요. 각오로는 성적이 안 나는 건 어쩔 수 없지만 밖에 나가서 자신의 행동으로 먹칠하지 말자. 국가를 대표해서 나가는 만큼 또 선수들에게 멘탈적인 부분을 강조했습니다. 그래서 WBC 이제 정말 한 달도 안 남은 그런 대회잖아요. 그래서 선수들이 준비를 잘 해가지고 일단은 1라운드 예선 통과 무조건 해야 되고요. 호주를 반드시 꺾어야 되고 일본과의 또 한일전 무조건 이겨야 하는데 한일전을 지더라도 호주전을 이기면 또 쉽게 다음 라운드에 진출할 수 있기 때문에 또 8강에서 뭐 쿠바나 네덜란드 이런 팀들을 만날 수 있죠. 대만이나. 그래서 요것만 꺾으면은 이제 4강으로 다시 미국으로 가기 때문에 진짜 목표는 4강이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김현수 선수를 포함해서 대표팀 나가는 선수들 다치지 말고 좋은 성적 내고 왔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도쿄로 갑니다. 그리고 엘튜브에서도 이 장면이 소개가 됐습니다. 바로 박경완 배터리 코치가 이 포수 장비를 직접 차고 이 강효종 선수의 볼을 받아본 건데, 박경완 코치가 이제 지난해 마무리 캠프부터 합류를 해서 올해 스프링 캠프까지 지켜본 결과 강효종의 볼에 힘이 있어서 뭔가 좀 직접 이 볼을 받아보고 어떤 구종을 설정해야 될지 구위는 어떤지 이런 걸 좀 파악을 해보기 위해서 직접 이제 포수 장비를 차고 레전드 SSG 랜더스의 유일한 영구결번 박경완 배터리 코치가 강효종 선수의 볼을 직접 받았습니다. 그래서 받아본 결과 변화구를 좀 더 다듬어야 되지만 충분히 볼의 위력이 있고 더 좋은 선수가 될 수 있다라고 칭찬을 아끼지 않는데, 강효종 선수도 좀 얼떨떨했나 봐요. 그래서 떨렸는데 굉장히 또 본인한테는 큰 영광이고 좀 더 보완할 점을 잘 찾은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강효종 선수도 또 선발 후보고 LG 트윈스의 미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강효종 선수가 지난해는 좀 부상이 있으면서 후반기에 나왔는데 후반기에 또 감격에 데뷔 첫 승을 거뒀기 때문에 이제 시작이죠. 그래서 올해는 더 많은 기회를 선발로서 얻었으면 좋겠고, 주전 포수인 박동원 선수 역시 생각보다 LG트윈스 투수 가운데 볼이 좋은 선수는 강효종이었다. 그래서 의외의 9위에 좀 깜짝 놀랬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 만큼 강효종 선수가 기대를 또 많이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강효종 선수 5선발이 됐든 롱릴리프가 됐든 제가 주말에 소개한 선수들 이외에도 뭐 강효종이라든지 김대현이라든지 또 길게 던질 수 있는 투수들 많고, 불펜에서도 또 윤호솔 선수도 있고, 또 정말 투수들은 선수들 한 명 한 명이 다 기대가 좀 커요. 그래서 잘 될 것 같아서 이 5명 추리는데 좀 애를 먹었는데 어쨌든 간에 강효종 선수도 좋은 활약을 보여주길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사진이 어떻게 좀 보이실까 모르겠습니다. Welcome to KC 켈리 House. 이렇게 켈리의 집에 선수단 전체가 초대를 받았습니다. 애리조나에 살고 있는 케이시 켈리는 이제 훈련지에서 차로 20분 동안 왔다 갔다 할 수 있다고 해요. 그래서 본인의 차를 타고 출근을 하고 또 선수들 초대해가지고 뭐 잠깐 잠깐 같이 밥도 먹고 뭐 구경도 시켜주고 이러는 것 같은데, 아예 이번에는 미국에 이런 것들 많이 하잖아요. 영화 같은 데서 많이 나오는 홈파티를 한번 개최를 했다고 합니다. 여기 이렇게 보이시죠? 뒤에 이렇게 깃발도 직접 꾸미고 이렇게 또 아내분께서 많이 고생을 하고 또 홈파티 업체에서 와가지고 또 맛있는 식사와 함께 선수들을 불러서 또 의미 있는 시간을 보냈는데, 참 이런 게 이 켈리가 한국 생활을 오래 해서 그런지 정을 본인이 나눠주는 그런 이 mentality가 있는 것 같아요. 사실 케이시 켈리가 한국에서도 이제 고생하시는 또 잠실야구장의 환경을 책임지시는 분들, 또 경호를 해주시는 분들, 또 직원분들을 상대로 지난 시즌인가요? 지지난 시즌에 뭐 햄버거 세트를 또 대접을 한 적도 있고, 크라이 치즈버거였죠. 예, 그리고 이제 켈리가 뭐 평소에도 이제 동료들한테 뭐 스파이크 같은 것도 나눠주고 또 여러 가지로 켈리도 많이 받았고, 켈리도 뭐 육아용품 같은 거를 많이 선물 받고, 또 한국에 있을 때 얼마 전에도 트레이닝 코치들한테 또 피규어를 선물 받고 이렇게 나눠주고 이렇게 받고 하는 게 이제 정말 한국 사람이 되지 않았나. 그래서 본인의 집에 이렇게 초대해서 동료들에게 어떻게 보면 미국 문화를 체험하는 게 본인에게는 또 굉장히 또 의미 있는 시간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언제 또 외국인 선수 집에 가보겠어요. <laughs> 네, 자택에 이렇게 초대를 해서 선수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또 팀의 단합력도 늘어나는 것 같습니다. 또 외국인 선수가 이렇게 했다는 게 정말 대단한데, 켈리가 정말 올해도 켈리는 켈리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다승왕 2연패 뭐 못할 거 있겠습니까? 다승왕 2연패하고 정말 이 평균 자책점, 탈삼진 다 상위권 차지해가지고 지난해보다 더 좋은 모습을 켈리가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켈리와 또 LG트윈스 선수들의 선전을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프링캠프 소식 계속해서 한 주에 한두 번씩 이렇게 찾아뵙고 있는데요. 이제 대표팀 캠프 소식도 다음 주부터는 좀 추가를 할까 합니다. 대표팀에 차출되어 있는 LG트윈스 선수들의 소식과 LG트윈스 캠프 소식 계속해서 양사장의 트윈스볼 채널을 통해서 함께 하시면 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설정 부탁드리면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